안녕하세요, 베어툴스 석구입니다. 이번 여름 정말 더웠잖아요. 시간이 흘러서 어느덧 선선한 바람이 불어오는 계절이 돌아왔습니다. 시월에는 민족 대명절인 추석 한가위가 다가오고 있는데 시청해주시는 분들 모두 행복한 연휴를 보내셨으면 하는 마음, 항상 시청해주시고 응원해주시는 구독자분들에게 감사한 마음을 담아 대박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자세한 설명과 세팅이 필요한 전문가 영역의 제품이 아닌 누구나 쉽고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으로 구성해봤습니다. 일 탄은 솔리드 미니 전동 드라이버, 이 탄은 솔리드 충전 레이저 거리 측정기죠. 많은 시청과 참여 부탁드리면서 일 탄 솔리드 미니 전동 드라이버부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패키지를 살펴보면 종이 박스 안에 작은 공구함이 들어있고 구성품이 모두 포함이 된 상태입니다. 종이 박스 뒤쪽에는 제품 스펙과 비트 종류가 설명이 되어 있네요. 공구함 앞쪽에 양쪽 걸쇠를 들어서 열어주시면 안쪽에는 제품 본체, 충전 케이블, 다양한 비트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비트 종류에 대해서는 뒤쪽에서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고 제품부터 만나보시죠. 성능적인 부분이 가장 궁금하실 것 같아서 바로 테스트를 진행해 볼 건데요. 오십 밀리미터 십자나사 세 개를 준비했고요. 일 단, 이 단, 삼 단으로 변경하면서 체결해 보겠습니다. 일 단으로는 나사 절반 정도를 체결할 수 있는 수준이었고요. 이 단은 지금 머리 부분이 조금 남았죠. 삼 단은 더 깊게 빠른 속도로 체결할 수가 있었습니다. 일 단으로 설정한 상태에서 한 가지 테스트를 더 진행해 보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일정하게 단수에 따라서 부하가 걸리면 자동으로 정지를 하고요. 버튼을 눌렀을 때 반응 속도도 준수한 편입니다. 요즘 디아이와이 많이 하시잖아요. 비트만 알맞게 교체해 주시면 초보자도 쉽게 사용하실 수 있고 간단한 가구 조립이나 아이들 장난감을 고치는 등의 저부하 작업 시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꿀팁을 한 가지 알려드리면 삼 단으로 설정을 했는데도 끝까지 체결이 되지 않는 경우에는 일반적인 드라이버처럼 손으로 돌려서 마무리를 해주시면 되고요. 풀어낼 때도 역시나 동일하게 삼 단으로 설정을 해도 작동이 잘 되지 않을 때는 일정 부분 손으로 풀어내 주신 다음에 모터의 힘을 이용해서 이렇게 풀어내시면 효율적입니다. 솔리드 미니 전동 드라이버 스펙을 살펴보면 모델명 S M D 사십, 무부하의 전수 삼백 알피엠, 최대 토크 오 뉴턴미터, 배터리는 사 볼트 이천 밀리암페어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비트 결합 부분부터 끝까지 길이를 측정해보면 약 백팔십 밀리미터인데요. 한 손으로 잡았을 때 본체 반틈 정도가 가려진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사용하기에 크게 부담없는 크기라는 거죠. 전동 드라이버 무게를 측정해보면 이백사십구 그램, 전체 구성품을 포함한 무게를 측정하면 오백육십구 그램입니다. 앞쪽에 비트 결합 부분은 육 점 삼오 육각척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자석이 내장되어 있어서 그냥 비트를 넣어주시면 딸깍하고 붙게 되고요. 당겨주시면 제거할 수 있습니다. 바로 뒤쪽에는 엘이디 작업등이 내장되어 있는데요. 작동 버튼을 누르게 되면 자동으로 켜지게 되고 일정 시간이 지나면 꺼집니다. 엘이디 소자가 한 개가 아니라 상하, 좌우 총 네 군데서 점등이 되기 때문에 어두운 환경이나 그림자가 지는 곳에서도 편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는 거죠. 그립 부분에는 작동 버튼과 단수 조절 버튼이 위치하고 있는데요. 위쪽 화살표를 눌렀을 때 정방향으로 작동이 되고 아래쪽 화살표를 눌렀을 때 역방향으로 작동이 됩니다. 단수 조절 버튼은 한번 누르게 되면 현재 단수, 한 번 더 누르면 이 단, 삼 단, 이 단, 일 단 순으로 변경을 할 수가 있죠. 단수 조절 버튼을 누른 채 유지하면 현재 배터리 잔량을 체크할 수 있습니다. 뒤쪽에 커버를 열어주면 C타입 포트가 위치해 있는데요. 동봉되어 있는 케이블을 연결을 해주면 충전이 가능하고 최대 약 세 시간이 소요가 됩니다. 비트 구성을 살펴볼 건데요. 보기만 해도 든든하죠. 이십오 밀리미터 같은 경우에는 이십사 종입니다. 십자 피에이치 영, 일, 이, 삼 각 두 개씩 구성되어 있고요. 일자 에스엘 삼, 사, 오, 육, 육각 에이치 삼, 사, 오, 육, 별 티 십, 십오, 이십, 이십오, 사각 에스 영, 일, 이, 삼, 오십 밀리미터 십자 비트, 육십 밀리미터 비트 어댑터 총 이십육 종이죠. 솔리드 미니 전동 드라이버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작고 가벼운 제품이니까 저부하 작업 시 용도에 맞게 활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모든 구성이 삼만 원대로 판매 중에 있거든요. 가정용으로 선택을 하시거나 선물용으로도 괜찮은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 비트가 총 이십육 종이 제공이 되기 때문에 여러 가지 작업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지만 기본 제공되는 비트는 사실 품질이 좋기가 어렵거든요. 따라서 아쉬움을 느끼시는 분들은 가장 많이 사용하는 십자 피에이치 투 정도를 구입하셔서 장착하신 다음에 활용하시면 보다 만족스러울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대박 나눔 이벤트를 안내해 드려야겠죠. 오늘 소개해드린 제품 세트 구성으로 다섯 개를 준비했고 다섯 분을 선정하겠습니다. 이벤트 참여 방법은 해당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를 클릭하시면 자세한 일정이 나와 있고요. 알맞게 입력해 주신 다음에 자유롭게 댓글 남겨주시면 참여가 완료됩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성장하는 베어툴스 석구였습니다. 감사합니다.